제가 여기 교회 와서 열린 예배 방식의 예배를 계속 드렸거든요. 가끔 한 번씩 이제 전통 예배라고 예배를 드렸죠. 전통 예배 때는 이제 찬송가를 사용을 하지만 보통은 찬송가를 사용하지 않고 이제 CCM, 복음성가를 주로 찬양에 부르기 때문에 이렇게 이제 저희 같은 교회 형식으로 예배를 계속 드리다 보면 찬송가 몇 장이 뭔지를 잘 몰라요. 그래서 찬송가를 사용 안 하니까 오늘도 찬송가를 부르긴 했지만 그 찬송가가 몇 장인지 모르죠. 그냥 부를 뿐입니다. 특별히 이제 PPT를 사용해서 찬송을 하다 보면 몇 장 몇 장인지 모르죠. 퀴즈를 하나 내겠습니다. 새 찬송가 중에 258장이 어떤 찬송가인지 아시는 분? 이걸 맞히시는 분은 이건 천재입니다. 천재. 이거 맞힐 가능성이 거의 없죠. 새 찬송가는 저희가 거의 부르지도 않고 잘 모르기 때문에 새벽기도 때 부르긴 하지만 잘 모르죠. 그러면 옛날 찬송가로 190장 아시는 분이 계실 것 같아요. 190장. 저도 좋아해서 많이 불렀던 찬송입니다. 제목이 뭐냐면 샘물과 같은 보혈은입니다. 샘물과 같은 보혈은 이렇게 부르는 찬송이죠. 자, 이 찬송이 저희가 이제 많이 부르는 찬송인데 이 찬송의 작사가 시를 쓰신 분이 윌리엄 카우퍼라는 분인데 이분이 영국 분이고 영국의 문학가인데 이분이 이제 찬송가를 가사를 쓰셨죠. 그래서 190장의 찬송가 가사가 이 윌리엄 카우퍼라는 분이 쓰신 건데 이 카우퍼라고 하는 분의 이야기를 잠깐 좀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카우퍼가 6살 때 어머니가 갑자기 세상을 떠나셨습니다. 6살이기 때문에 우리 생각에 잘 기억이 안 날 수도 있겠지만 이 카우퍼는 그렇지 않았던 것 같아요. 어머니가 돌아가셨을 때 일들을 생생하게 기억했고 그것이 이 사람의 인생을 좌우하는 굉장히 힘들게 하는 사건이 되었습니다. 어머니가 돌아가신 이후에요, 성장하면서 심한 우울증을 많이 앓았어요. 여러분, 우울증을 앓은 사람들의 특징 중에 하나가 자살 시도를 그렇게 합니다. 우울증을 앓는 사람들이 인생의 의미를 잘 못 느끼기 때문에 죽고 싶은 생각이 많이 들죠. 그래서 이제 자살을 시도를 많이 하는데 이 카우퍼도 역시 마찬가지였어요. 우울증에 오랫동안 시달리다 보니까 자살을 여러 번 시도를 했어요. 한 번은 마약을 사들고 마약을 먹은 상태에서 죽어야 되겠다라고 생각을 했어요. 근데 죽을 방법을 찾다가 테임즈강, 영국이니까 테임즈강에 떨어져 죽어야 되겠다라고 생각을 한 거예요. 그래가지고 이제 마차를 타고, 이제 마차를 몰고 이제 테임즈강을 향해서 막 달리고 있었는데 그날따라 안개가 너무 짙게 껴가지고요, 앞을 볼 수가 없었어요. 이 카우퍼만 보지 못한 게 아니라 말도 못 봤겠죠. 근데 말은 사람보다 훨씬 더 본능적이잖아요. 그래서 사람은 죽으려고 테임즈강을 향해서 막 가야 되는데 자기가 어딘지 모르니까 운전을 못했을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말이 본능적으로 살려고 테임즈강으로 안 뛰어들고 그 앞으로 안 가고 돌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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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주인 이 카우퍼의 집 앞으로 도착한 거예요. 그 집 앞에 딱 내렸는데 얼마나 허망했겠습니까? 죽어야 되는데 못 죽어서. 그래가지고 그 다음날 아침에 일어나가지고요, 죽으려고 칼을 찾았어요. 근데 칼을 보니까 칼이 부러져 있는 거예요. 그게 너무너무 이제 속이 상한 거죠. 죽어야 되는데 죽지도 못한다 라고 생각을 했죠. 그리고 나서 죽을 방법으로 또 다른 하나, 목을 매야 되겠다고 생각을 했어요. 목을 매야 되겠다. 근데 여러분, 목맨 사람들이 자살을 실패하는 대부분의 경우는 뭡니까? 목을 맸는데 자살에 실패했어요. 줄이 끊어진 거죠. 줄이 끊어졌어요. 그러니까 세 번의 시도를 했는데 이게 뭐 다 실패한 거죠. 얼마나 낙심이 되겠습니까? 그리고 나서요, 이 사람이 33세에 이 우울증이 점점점 심해지고 삶을 경영할 수 없게 되면서 정신병원에 입원하게 됐습니다. 정신병원. 자, 그런데 정신병원에 가가지고 뭐 할 일이 별로 없다 보니까 성경을 읽었죠. 이 당시에 뭐 영국 사람들은 다 그리스도인이었으니까요. 성경을 읽던 중에 로마서 3장 25절에 눈이 멈췄습니다. 그래서 3장 25절의 말씀이 이 예수를 하나님의 그의 피로써 믿음으로 말미암은 화목제물로 세우셨다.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화목제물로 세우셨다라는 사실을 발견하고 성령의 강한 감동을 경험했습니다. 그 이후로 카우퍼는 하나님이 자신을 정말 사랑하신다, 그리고 내 모든 죄를 용서하셨다라고 하는 확신을 갖게 됐습니다. 말할 수 없는 큰 기쁨을 얻었고 건강도 점차적으로 회복됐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다 아시다시피 정신적으로 문제가 생긴, 정신질환에 문제가 있는 사람들은요, 이 문제를 쉽게 극복 못합니다. 우울증을 앓았는데 뭐 하나님의 은혜가 갑자기 막 하늘에서 막 강력하게 임해가지고 그 우울증이 하루아침에 깨끗해졌는데 그 이후로 나는 우울증에 한 번도 시달린 적이 없다. 그럴까요? 그런 경우는 없습니다. 그러니까 한 번 우울증에 빠졌다가 그 우울증에서 건져짐을 당해도 지속적으로 자기를 관리하지 않으면, 자신을 돌보지 않으면 다시 또 우울증에 빠질 수 있거든요. 낙심에 빠질 수 있는 게 그게 사람이죠. 똑같은 것 같아요. 하나님에 대한 믿음이 점점점 약해지면 자신을 괴롭혔던 우울증과 불안이 엄습하는 거예요. 너무너무 힘든 삶을 살게 됐죠. 근데 하나님의 은혜로 예수님이 나를 구원하셨다, 내 모든 죄가 용서받았다는 사실을 알게 된 이후로요, 이 카우퍼라는 사람이 우울증과 불안이 엄습할 때마다 주님의 보혈을 찬양했습니다.
주님의 보혈의 능력을 찬양한 거예요. 주님의 보혈만이 나를 이 모든 아픔에서 건져낼 수 있다, 이 모든 우울증에서 나를 건져낼 수 있다라고 믿고 그 고백을 그는 끊이지 않고 했던 거죠. 그 고백의 결과물로 나온 게 258장의 샘물과 같은 보혈을입니다. 가사가 이렇습니다. 샘물과 같은 보혈은 주님의 피로다. 보혈의 죄를 씻으며 정하게 되겠네. 저 도적 회개하고서 보혈에 씻었네. 저 도적 같은 이 몸도 죄 씻기 원하네. 죄속함을 얻은 백성은 영생을 얻겠네. 샘솟듯 하는 피권세 한없이 크도다. 날 정케 하신 피보니 그 사랑 한없네. 살 동안 받는 사랑을 늘 찬송하겠네. 이후로 천국에 올라가 더 좋은 노래로 날 구속하신 은혜를 늘 찬송하겠네. 여러분, 우리를 위한 주님의 보혈, 그 보혈의 능력이 우리를 죄로부터 구원했습니다. 그리고 우리를 하나님 앞에 거룩하고 온전한 자로 설 수 있게 만들었죠. 보혈의 덕분입니다. 주님이 십자가에서 우리를 위해서 보혈을 흘려주셨기에 우리가 죄로부터 구원받아 하나님 나라 백성이 되었고 천국의 시민권자가 되었고 또 이렇게 하나님 앞에서 예배할 수 있는 자로 서게 됐습니다. 주님의 은혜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시간 날 때마다, 생각날 때마다 주님의 보혈을 의지하고 그 보혈을 찬송하죠. 그런데 히브리서 저자가요, 그 보혈의 은혜로 얻은 은혜를 다양한 방식으로 표현을 하는데 오늘 말씀 그리고 7장부터 시작된 말씀에서 구속, 거룩함, 온전함이라고 하는 개념을 가지고 주님의 구속 사건을 설명합니다. 그 주님의 보혈로 말미암은 은혜를 오늘 이제 같이 좀 말씀을 살펴보려고 하는데요. 7장부터 시작된 이야기가 오늘 10장 18절에서 이제 마무리가 됩니다. 그리고 다음 주에 보게 될 말씀은 이제 요약을 하게 되는데, 이 단락 7장부터요. 7장 1절부터 시작해서 10장 18절까지 지속적으로 등장하는 내용들이 있어요. 그 예수님의 십자가에서 죽으심입니다. 그것은 이제 다양한 방식으로 표현을 하는데 한번 말씀을 좀 보면 좋겠습니다. 7장을 한번 볼까요? 7장 27절에 보시면 7장 27절에 보시면 그는 저 대제사장들이 먼저 자기를 위하고 다음에 백성의 죄를 위하여 날마다 제사 드린 것과 같이 할 필요가 없으니 이는 그가 단번에 자기를 드려 이루셨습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의 십자가에서의 단번에 죽으심을 통해 우리가 영원한 죄 용서, 구속을 경험했다라고 설명을 하죠.
구약의 제사장들이 여러 번에 걸쳐서 자주 그렇게 피를 드렸던 것과 달리 예수님이 단번에 십자가에서 죽으심으로 우리의 모든 죄가 용서를 받았다. 이게 예수님이 우리를 위해서 행하신 일들이죠. 9장 12절에 보면요, 오직 자기의 피로 영원한 속죄를 이루사 단번에 성소에 들어가셨다. 그러니까 예수님의 십자가의 죽으심 그리고 그것에서 흘리신 보혈이 우리의 죄를 용서했다, 속했다. 그리고 그것을 단번에 성소에 들어가신 걸로 표현하죠. 9장 26절에도요, 이는 자기를 단번에 제물로 드려 죄를 없이 하시려고 세상 끝에 나타나셨다. 그러니까 예수님이 땅에 오신 목적이 뭐냐면 우리의 죄를 없애기 위함이라고 말씀하십니다. 9장 28절에도요, 그리스도도 많은 사람의 죄를 담당하시려고 단번에 드리신 바 되셨다. 자, 오늘 본문에 속해 있는 10장 12절에도 오직 그리스도는 죄를 위하여 한 영원한 제사를 드리시고 하나님 우편에 앉으셨다라고 말합니다. 자, 그러니까 예수님이 드린 제사, 그 제사는 십자가에서의 죽으심이죠. 그 십자가에서의 죽으심, 그리고 그곳에서 흘리신 보혈은 우리의 죄를 속하는, 우리의 죄를 용서하는 놀라운 능력입니다. 이게 히브리서 저자가 계속 말하고 싶은 거예요. 구약에 그렇게 많은 제사를 드렸지만 그 제사로는 우리의 죄를 용서할 수 없었다. 그렇게 많은 제물을 드렸지만 그 제물의 피로는 우리의 죄를 온전하게 용서할 수 없었다. 그러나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단번에 죽으심으로 우리의 모든 죄가 용서받았다. 그래서 우리는 이제 어디 갈 수 있어요? 천국 갑니다. 예, 우리는 무슨 한이 있어도 천국 가죠. 주님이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에서 피 흘리셨기 때문이죠. 바울이요, 로마서 6장 23절에서 죄의 삯은 사망이요 하나님의 은사는 그리스도 예수 우리 주 안에 있는 영생이니라 라고 말합니다. 원래 죄를 짓는 모든 사람은요, 그 죄에 대한 삯을 받아야 되죠. 우리가 일하면 일의 삯을 받는 것처럼 죄는 반드시 그 삯이 있는데 그 삯이 사망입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사건을 통해 그의 보혈을 통해서 우리에게 은혜를 주셨는데 그 은혜가 무엇이냐? 영생입니다. 죽지 않는 것. 천국에 가는 은혜를 우리 가운데 주셨죠. 이것이 예수님의 십자가로부터 얻는 가장 큰 은혜입니다. 말로 할 수 없는 가장 큰 은혜이죠. 자, 그런데 오늘 본문에 보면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에서의 죽으심, 구속이라고 하는 개념을 바울이 히브리서 저자가 다른 방식으로 우리 가운데 설명하고 있습니다. 그게 10절 말씀입니다. 10절을 한번 볼까요? 예수 그리스도의 몸을 단번에 드리심으로. 자, 7장, 8장, 9장에서는 계속 뭐라고 말했어요? 예수 그리스도의 몸을 단번에 드리심으로 우리가 죄 용서를 받았다. 이렇게 설명을 했거든요. 그런데 10장 10절에서는 예수 그리스도의 몸을 단번에 드리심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거룩함을 얻었다라고 설명하죠.
사실 죄 용서라고 하는 개념과 이 거룩이라는 개념은 매우 밀접하게 연결되어 있습니다. 이 거룩이라고 하는 말의 기본 개념이 구별됐다라고 하는 의미거든요. 구별됐다. 그러니까 무엇으로부터 구별된 거겠어요? 죄와 세상으로부터 구별된 상태. 그게 이제 거룩이죠. 죄와 세상으로부터 구별되어야 하나님을 만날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하나님은 거룩하시고 그래서 우리에게 거룩을 계속 요구하는데 그 거룩은 죄로부터 구별된, 세상으로부터 구별된 상태를 의미하죠. 자, 그런데 이 죄로부터 구별된 상태의 이 거룩이라고 하는 개념을 히브리서 저자가 9장 14절에서 이미 밝힌 바가 있어요. 9장 14절을 한번 볼까요? 하물며 영원하신 성령으로 말미암아 흠없는 자기를 하나님께 드린 그리스도의 피가 어찌 너의 양심을 죽은 행실에서 깨끗하게 하고 살아계신 하나님을 섬기게 하지 못하겠느냐라고 말씀해요. 이거를 이제 새 번역으로 한번 제가 다시 읽어드리면, 하물며 영원한 성령을 힘입어 자기 몸을 흠없는 제물로 삼아 하나님께 바친 그리스도의 피야말로 더욱더 우리의 양심을 깨끗하게 해서 우리로 하여금 죽은 행실에서 떠나 살아계신 하나님을 섬기게 하지 않겠습니까? 라고 되어 있어요. 자, 여기서 죽은 행실에서 떠나 살아계신 하나님을 섬기는 것, 이것이 거룩입니다. 그러니까 이제 이 히브리서 저자가 죽은 행실에서 떠났다. 그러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거룩한 보혈이 우리의 양심을 깨끗하게 하죠. 그러니까 양심이 깨끗해지니까 우리의 삶이 죄로부터 먼 거룩한 삶이 된 거죠. 그러니까 예수의 피가 우리 양심을 깨끗하게 했고 그 깨끗해진 양심으로 살아가는 삶, 그 삶이 곧 무엇이냐? 그것이 거룩이라는 거죠. 그렇게 거룩하게 될 때 하나님을 바르게 섬길 수 있다라는 것이죠. 자, 그러니까 죄에서 용서를 받는 것, 우리의 양심을 깨끗하게 하는 것, 그리고 그 양심의 깨끗함을 통해 거룩한 삶을 살아가는 것, 더 나아가 하나님을 바르게 섬길 수 있는 모든 것, 이 모든 것을 가능하게 한 게 뭐예요? 그게 주님의 보혈이라는 겁니다. 주님의 십자가 사건이라는 거죠. 여러분, 주님의 십자가의 보혈, 주님의 십자가의 은혜 없이 우리가 이 땅을 한시도 탈 수 없습니다. 우리가 구원받은 것도 주님의 십자가의 은혜이고, 우리가 이렇게 주님 앞에 예배하고 찬양하는 것도 주님의 십자가의 은혜이고, 우리가 이 땅에서 그리스도인답게 살아가는 것도 역시 주님의 십자가의 은혜이고, 이 땅에서 하나님의 나라를 세워가는 그 모든 것도 다 예수님의 보혈과 십자가의 은혜입니다. 십자가의 은혜와 도우심이 없다면 우리는 한시도 그리스도인답게 살아갈 수가 없죠. 자, 그런데 아주 재밌는 표현이 나와요. 자, 10절에 분명히 예수 그리스도께서 단번에 자기를 드리심으로 우리 모두가 거룩함을 얻었다라고 말해요. 근데 14절을 한번 보세요. 14절. 그가, 예수님이 거룩하게 된 자들, 그러니까 예수님의 피로 거룩하게 된 우리를 한 번의 제사로 영원히 온전하게 하셨다라고 말씀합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의 십자가 사건으로 우리가 온전하게 되는데 이걸 이제 성화라고 하는 개념으로 생각해 보세요. 온전하게 되는데 그 온전하게 한 것도 뭐예요? 예수님의 단번에 죽으심이라는 거죠. 여러분, 우리가 칭의, 예수님을 믿어 의롭게 된 것도 예수님의 십자가의 은혜고요. 우리가 성화, 거룩한 삶을 지속적으로 살아가는 것, 그래서 하나님 앞에서 의롭다고 계속적으로 인정받는 것도 무엇의 은혜입니까? 십자가 은혜라는 거죠. 그러니 우리가 십자가 말고 달리 의지할 게 있습니까? 십자가 말고 우리가 더 붙들어야 될 게 있겠습니까? 없죠. 오직 십자가만이 우리의 신앙을 주님 오실 때까지 거룩하게 만들 수 있다는 거죠. 그리스도의 제사가 온전하게 하는 대상을 저자는 거룩하게 된 자들이라고 말해요. 근데 재밌는 게요. 제가 이제 이걸 이제 정민이한테 이제 번역을 맡기잖아요. 정민이가 이제 번역을 하는데 헬라어 성경에서 보면 거룩하게 된 자들, 이 거룩하게 된 자들이 현재 분사로 되어 있습니다. 현재 분사. 근데 영어로 좀 다르게 되어 있나 봐요. 현재 분사로 되어 있는데 이 분사는 거룩하게 되다, 이 동사를 이제 명사로 만들 때 쓰는 용법이죠. 그래서 뭐 영어에도 있고 우리말도 있고 다 있는데 거룩하게 되다를 이제 명사로 만들려고 거룩하게 된 자들이라고 이제 고쳤어요. 그런데 이게 현재 분사라는 거죠. 현재는요, 헬라어에서 현재는 지속적인 상태를 의미하고 끝나지 않은 것을 의미합니다. 그러니까 내가 무엇인가를 계속해서 반복할 때 현재를 써요. 뭐 영어도 역시 마찬가지죠. 내가 매일 아침 6시에 일어나면 현재 쓰잖아요. 마찬가지로 현재 분사라고 하는 말의 의미는 내가 지속적으로 무엇인가를 하고 있는 것을 의미할 때 말합니다. 그러니까 거룩하게 된 자를 완료형을 쓰지 않고 현재를 썼다는 말은 거룩하게 된 것이 완료된 게 아니라는 거예요. 완료된 게 아니고 어떻게 해야 돼요? 계속해서 계속해서 거룩함을 이루어가고 만들어가야 된다는 거죠. 그러니까 예수님의 거룩한 보혈로 우리가 거룩하게 됐어요. 그런데 거룩하게 된 우리가 거룩함을 완성한 게 아니라 주님이 이 땅에 다시 오실 때까지 그 거룩함을 이루어가야 된다는 겁니다. 분사로 썼어요. 현재 분사로. 계속해서 그 거룩함을 이루어가고 만들어가야 된다고 하는 거죠.
그리스도의 제사로, 그리스도의 십자가에서 죽으심으로 거룩하게 된 우리는 그 제사로 인해 거룩함을 계속 유지해야 하죠. 그러니까 거룩하게 된 것도 예수님의 십자가의 죽으심이고 그 거룩함을 유지하는 것도 역시 뭐예요? 주님의 십자가의 은혜라는 겁니다. 그렇게 주님의 십자가의 은혜로 거룩하게 된 자들이 거룩함을 유지하게 될 때 그 상태를 뭐라고 설명해? 14절에 영원히 완전하다, 이렇게 설명한다는 거죠. 근데 그 영원히 완전하게 된다라고 하는 것이 언제 이루어지느냐? 12절에 보니까 예수님이 이 땅에 다시 오실 때예요. 예수님이 이 땅에 다시 오셔서 악의 모든 무리를 심판하시고 마귀와 죄를 다 심판하시는 바로 그때 우리가 완전하게 된다는 거죠. 그럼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우리는 지속적으로 그 거룩함을 이루어야 되는 거죠. 지속적으로 거룩함을 이루기 위해서 우리에게 무엇이 필요합니까? 주님의 보혈이 필요하다는 거죠. 십자가의 은혜가 필요하다는 거죠. 주만 바라볼지라. 괴로울 때, 외로울 때, 슬플 때, 아플 때 주만 바라봐라. 그게 뭐예요? 주님의 십자가를 기억하라는 거죠. 그래서 히브리서도 보면요, 3장 1절에 우리의 믿는 도리의 사도시며 대제사장이신 예수를 깊이 생각하라 그래요. 12장 2절에도요, 믿음의 주여 온전하게 하신 이인 예수를 바라보자 이렇게 말합니다. 자, 여기 예수를 깊이 생각하라, 예수를 바라보라라고 하는 의미가 무엇이겠습니까? 주님이 십자가에서 흘리신 그 십자가의 희생을 기억하라는 말이죠. 주님의 보혈을 기억하라는 말입니다. 그것이 바로 주님을 기억하는 것이고 주님을 생각하는 것이죠. 우리를 거룩하게 한 것도 주님의 보혈이고 우리를 거룩함에 완전하게 하는 것도 주님의 보혈입니다. 우리를 주님 앞에 거룩한 자로 서게 하는 것도, 주님 앞에 흠없는 완전한 자로 서게 하는 것도 주님의 십자가이기에 주님이 이 땅에 다시 오실 그때까지 주님의 희생의 제사를 기억하는 것, 그것만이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면서 거룩함을 유지하는 방법입니다. 바울이 데살로니가전서 3장 13절에요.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에게 이렇게 말해요. 거룩함에 흠이 없기를 원하노라. 여러분, 거룩한 자체가 흠이 없는 겁니다. 거룩함 자체가, 하나님이 거룩하시잖아요. 거룩함 자체로 완전한 거예요. 그런데 거룩함에 흠을 내지 말라는 말이에요. 말하고 있어요. 무슨 말일까 이게? 거룩함에 흠을 내지 마라. 이게 뭐겠습니까? 거룩함은 완성된 게 아니라는 거죠. 완성된 게 아니에요. 완성을 향해 나아가고 있는 과정 가운데 있어요. 그래서 거룩함에 흠이 없다라고 하는 것은 거룩을 이루는 상태입니다. 거룩의 완성을 향해 나아가고 있는 상태예요. 바울이 교회에게 그렇게 말하는 거죠. 너희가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거룩함을 입었으니, 그 거룩함으로 하나님을 만나게 되었으니 하나님을 만나는 일에 게으르지 말아라.
하나님을 만나고 하나님을 알아가는 일에 게으르지 말아라. 그래서 예수님이 땅에 다시 오실 그때까지 거룩함을 잘 지켜내라. 이게 바울이 데살로니가 교회에게 주고 있는 권면인데 오늘 히브리서 저자도 우리에게 동일한 권면을 주고 있는 거죠. 주님이 마지막 만찬을 하시면서 제자들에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이것은 너희를 위하는 내 몸이니 이것을 행하여 나를 기념하라. 내 몸을 기념하라. 이 잔은 내 피로 세운 새 언약이니 이것을 행하여 마실 때마다 나를 기념하라. 여러분, 우리는 주님이 이 땅에 다시 오실 때까지 주님의 십자가의 죽으심을 기억하고 기념해야 합니다. 주님의 십자가의 죽으심이, 그리고 그 십자가에서 흘리신 피를 기념하고 기억하는 것, 이것이 무엇입니까? 거룩함을 유지하는 방법인 거예요. 주님 앞에서 나를 보존하는, 나를 정결하게 만드는 최고의 방법입니다. 주님의 보혈을 기억할 때 죄를 멀리할 수 있거든요. 주님의 보혈을 기억할 때 내 삶의 자리에서 누군가를 사랑할 수 있습니다. 주님의 십자가의 죽으심을 기억할 때 교만하지 않고 낮아질 수 있죠. 그게 거룩함을 유지하는 방법입니다. 주님이 그래서 말씀하십니다. 내 몸, 너를 위하여 찢긴 내 몸, 너를 위하여 흘린 내 피, 그것 내가 올 때까지 기억하고 기념해라. 그것이 우리의 신앙을 건강하고 완벽하게 만들어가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에 저희가 읽진 않았지만요, 15절에 보면 또한 성령이 우리에게 증언하신다라고 말합니다. 이 성령이 무슨 일을 하시느냐? 예수 그리스도의 거룩한 보혈이 우리 안에서 보혈로 일하게 만드시는 분이죠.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 안에서 진짜 하나님의 말씀으로 일하게 만드시는 분이 누구냐? 그분이 바로 성령입니다. 10장 16절에 보면요, 하나님이 이스라엘에게 말씀하시죠. 내가 너희에게 새 언약을 줄 건데 그 새 언약은 더 이상 돌판에 새겨진 게 아니라 너희의 마음판에 새길 거다. 근데 이것을요, 바울이 고린도후서 3장에서 새 언약에 관해서 말하면서 이렇게 얘기를 해요. 하나님이 새 언약을 돌판에 쓰지 않고 이제 성령으로 육의 마음판에 쓰셨다. 우리의 마음판에 성령이 오셔서 하나님의 새 언약의 말씀을 쓰신다는 거죠. 예수님을 통해 맺으신 그 새 언약, 예수님의 죽으심과 십자가의 피를 통해서 맺으신 그 새 언약의 말씀이 성령을 통해 우리 마음판에 새겨진다는 거죠. 그러니 성령을 의지할 수밖에 없습니다. 주님의 보혈을 기억하게 하는 것, 주님의 보혈의 삶을 살게 하는 것, 모두 성령이 우리 마음 가운데 있어서 감동하실 때만 가능하지요. 여러분, 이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맺으신 그 새 언약, 하나님이 우리와 맺으신 그 언약을 기억해야 합니다. 그 언약의 핵심에 십자가가 있습니다. 그 언약의 핵심에 주님의 보혈이 있습니다. 우리를 거룩하게 한 것도 주님의 십자가에 죽으신 것 보혈이고, 그 거룩함을 유지하고 지켜낼 수 있도록 하는 것도 역시 주님의 십자가의 죽으심과 보혈입니다. 여러분, 윌리엄 카우퍼처럼 힘들고 어려울 때, 심한 우울감이 나를 점령하려고 할 때, 도대체 내 힘으로 이 땅을 살아가기가 어렵다고 판단될 그때 카우퍼처럼 주님의 보혈을 의지합시다. 주님의 보혈을 찬양합시다. 주님의 보혈이 나의 모든 삶을 주장하도록 그 보혈을 더욱 의지합시다. 주님의 십자가에서 흘리신 그 보혈이 우리에게 새로운 힘을 더하실 것이고, 우리로 하여금 이 땅에서 넉넉히 세상을 이기며 살아가게 할 것입니다. 여러분, 혈액형이 무엇입니까? 저는 O형입니다. 제 아내도 O형이고요. 그래서 우리 아이들은 다 O형입니다. 저희 아버지가 A형이시고 어머니가 B형이셨는데 저는 O형이 됐어요. 제 동생은 B형입니다. 막내 동생도 B형이죠. 우리 혈액형이 달라요. 그래서 혈액 달라진 혈액형 때문에 뭐 A형은 저러니, 뭐 B형은 저러니, 뭐 O형은 저러니, AB형은 저러니 이런 얘기 많이 하잖아요. 근데 재밌는 게 한국하고 일본 사람만 그런데요. 예, 다른 나라 사람들은 피 가지고 뭐 어찌 얘기 안 하는데 한국 사람하고 일본 사람은 그렇게 믿는데요, 그거를. 그래가지고 저 사람은 저 A형이니까 저런 거야, 뭐 저 O형이 이렇게 한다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 우리는 이제 더 이상 A형도 O형도 B형도 아닙니다. 우리 무슨 형일까요? 우리는 그리스도형입니다. 그리스도형. 예수님의 보혈로 하나가 된, 예수님의 보혈을 수혈받은 우리는 같은 혈액형을 가진 그리스도형입니다. 이제 A형 아니에요. B형도 아니고 O형도 아닙니다. 여러분, 그리스도 안에서, 그리스도의 십자가 안에서, 주님이 흘리신 보혈 안에서 우리는 하나가 됐습니다. 하나의 혈액형을 가졌거든요. 주님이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에서 죽으심으로 우리는 하나가 되었습니다. 주님 안에서 하나가 된 우리는 서로를 사랑함으로, 서로를 위해 기도함으로 주님의 다시 오심을 준비해야 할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그리스도의 보혈로 거룩하게 된 자들이 행해야 될 행실입니다. 여러분, 잘 기억하십시오. 주님의 보혈로 우리가 거룩하게 됐어요. 그리고 그 보혈 거룩하게 된 우리가 주님이 이 땅에 다시 오실 때까지, 그 완전함을 이룰 때까지 우리는 거룩함을 유지해야 합니다. 그것이 무엇이냐면요, 거룩한 행실을 하는 거예요. 거룩한 행실이 무엇일까요? 주님의 거룩한 보혈로 하나의 혈액형을 이룬 우리 안에 사랑을 드러내는 것입니다. 서로를 섬기는 것입니다. 서로를 위해 뜨겁게 기도하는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거룩을 하나님의 은혜로 받은 우리가 행해야 될 행실이죠. 그렇게 거룩한 행실을 주님 오실 때까지 부지런히 행하게 될 때 주님이 이 땅에 다시 오실 그날 우리에게 분명 칭찬하실 것입니다. 완전하다. 이제 너 완전하다. 이제 하나님 나라에 함께 가자. 그곳에서 하나님을 찬양하며 그곳에서 평안과 안식을 누리자라고 말씀하실 것입니다. 이번 한 주간 우리를 위해서 흘리신 그 주님의 보혈을 기억하고 그 보혈을 의지함으로 그 보혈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나라를 이 땅에 세우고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들이 되는 큰 은혜가 우리 가운데 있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